램보르기니.
우리 일로 갈 거거든? 여기, 여기.
오케이.
근데 가면서 Alt 누르면서 주위 둘러봐봐. Alt.
알프?
어, Alt 키 누르면 시야가 이렇게 돌아가지거든?
Alt 꾹 누르고 있어야 돼.
아, 이렇게, 어,
어, 그런 식으로 둘러보는 거야.
어, 더럽게 헷갈리네.
아, 이게 처음에 배그 키가 많아가지고. 예전에 튜토리얼도 없었어.
응. 여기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내려서 이제 여기서 좀 볼 거야, 주위를. 근처 한번 둘러보다가 자기장 쫄면 움직이자.
오케이.
그리고 아까 막 이쯤에 한 두 명, 조심.
오,
야, 기업이다. 쏘지 마라.
아, 그냥 해. 그냥 해. 괜찮아.
<laughs>
그냥 해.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이거 알아서 살려야지. 왜 쏘지 말래.
너냐?
나 아니긴 해. <laughs>
한 번 더 써라. 잡아준다.
가서 죽여라. 진짜 나 아님.
야, 그리고 여기 있을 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조금씩 움직여주는 게 좋아.
응, 오케이.
응. 그냥 머리 한 방이거든? 머리 맞으면. 어이구. 어디서 쏜 거야, 근데? 야, 차로 와볼래?
오,
차, 오케이. 아우, 야, 바퀴 터졌어. F, 오케이.
어디서 쓰는 거지?
어, 정확히 방향은 모르겠는데, 저걸로 갈아탈 거거든?
아!
아, 못됐다. 저 잡아야 돼.
아파, 살려줘.
사운드.
아, 진짜.
오우씨.
와,
오호.
어딨어?
아, 아파.
아, 씨, 이거 하고 있었는데.
어?
치료하고 있었는데.
야, 야, 딸피 자추 갑니다.
김태형, 나 왜 쏘는데?
주변에 한 명씩 다 때리는 거지, 그.
어, 이 차 뭐야? 오! 보통 개새끼여. 아, 왜 나만 쏴?
<laughs> 내가 거기서 도망 온 거거든.
자추도 많이,
<laughs>
아, 나 차도 없는데. 어, 보급이네.
김태형부터 죽이자.
예.
야, 보급도 떨어지네.
오! 나 죽어. 알았어, 알았어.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번. <laughs> 아, 나 대신 다른 애. 야, 쟤 보급 먹는다. 아! <laughs> 끝에 먹고 있을게.
존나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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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쟤 잡아줄게. 난 보인다.
인데, 저 새끼.
안 보인다.
자추 아주
어딨냐?
박쥐 같은 삶을 살고 있구만.
<laughs> 안 보인다, 근데.
오, 저 멋있다.
어딨어, 이 새끼?
자추? 자추 자기장 끝에 있어.
응. 그러니까 저거 아니야?
어씨, 뭐, 그거?
일단 이건 뭐지?
밖에 터트려 놨다. 아우.
야, 근데 차 진짜 잘 쏘더라. 응.
보이니?
아니, 왜 나만 때려, 개새끼들아.
아, 그러네.
나는 너 아직 별로 안 때렸어.
3명 생존인데. 어?
아,
이거? 보이나 보다.
어디야?
어이구.
어,
아, 양각이야.
아우, 씨, 아파!
와, 무빙 뭐야.
아, 그만해. 그만해.
AR로 쏘고 있다. 어우, 씨.
음.
그만해라, 이.
잘 쏘네.
어딨냐, 이.
오, 역시 자리 좋네. 어?
와!
와.
아, 야, 자리 안 좋다.
아무것도 없다.
아, 아, 새끼 총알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음. 이름 뭐였지? 배효?
야, 싸운다.
예. 네. <laughs>
오케이.
아! 피 몇이냐?
아, 어?
안.
한 절반?
아, 아,
까비.
나비.
어.
재밌노.
야, 근데 내가 기업이를 챙길 만한 그게 안 돼. 내가 4번으로 갈게.
태훈이한테 그러면은 가라, 기업이가.
그래.
어, 태훈이가 기업이랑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유상이 왜 이렇게 멀리서 얘기하는 것처럼 들려?
그니까.
소리 줄였어.
소리 작긴 해.
어, 유사도 원래.
소리 줄였어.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
그러면.